어떻게 소개하면 좋을까요? 세상과 대화하고 싶은 사업가라고 이야기하면 좋을까요? 제가 하는 일을 설명을 간단히 하자면, 삶의 고통은 인간관계에서 많이 시작이 되잖아요. 인간관계의 고통은 대화의 단절로부터 시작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화의 복구를 위해서 어떤 방법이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잘 듣고 잘 말하고 표현하라, 이렇게 이 세 가지의 주제로 지금 사업을 하고 있고, 유튜브 채널도 표현학교라고 해서 삶의 고통을 조금 덜어주고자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하고 또 컨텐츠를 만들고 사업을 하고 있는 그런 안진영이라고 합니다. <laughs>
하고 계신 일에서 어떤 지점이 나에게 행복을 주는지.
저는 개인적으로 삶의 기본 모델이 고통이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고통이 없을 때, <laughs> 고통이 없을 때 나는 행복하구나. 그러니까 그런 거죠. 계속 어둠이 있다는 거겠죠. 고통이 있는 것에서 고통이 잠깐 사라졌을 때가 있어요. 그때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이 검은 부분이 아무리 와도 저한테 많은 타격을 주진 못하는 거죠. 그 대신 잠깐 빛이 비쳤을 때 그때 행복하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결국에는 다른 사람이 저로 인해서, 제가 뭐 큰 사람은 아니지만 제가 가진 무언가를 인해서 도움을 받았다고 느낀다고 얘기를 받았을 때, 그때가 제일 잠깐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고통, 그 사이사이에 있는 행복, 사이사이에 행복을 적어 놓으셨어요. 마음에 듭니다.